그런가?
아니, 소스 많이 묻어있는 걸 먹어야 돼.
근데
이건 진짜 아니지.
인간적으로 너무하다 이거. 야, 이게 다야? 어이 봐. 야, 이게
내가 사온 거 갖고 그래. 이게 훨씬 많은데?
천오백 원 말도 안 돼.
근데 맛있어. 외감 사올 걸, 외감.
아니, 저것도 해봐.
응? 뭐? 이거?
응, 다 먹을 수 있어?
다 먹, 못 먹을 것 같아서 이렇게만 있는데? 못 먹어, 못 먹어.
어, 먹고 먹어봐. 사람 많아?
응?
사람 많아?
응. 어디? 아니, 응, 많아.
학교에 왜?
근데 거기다 마스크 안 쓰고 있어.
음. 야, 근데 엄마가 골라 먹고 있어.
맞아.
한 겹짜리 올려.
<laughs> 그렇게 말했지, 내가. 아니, 이거 다 부셔.
아니, 안 맛있는데. 이게 이것도 맛있다.
응! 여기 있다.
어? 여기 있다.
<laughs> 근데 이게 진짜 한 겹짜리가 맛있어. 얘도 관심 줘. 이것도 맛있긴 하거든.
근데 얘 진짜 너무 많. 야, 이게 천오백 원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네, 열다섯, 한 스무 개?
뭐 사는 거야? 몇 갠지?
정상이야. 가루까지 한 스물다섯 개. 천오백 원이야? 그럼 하나 얼마야?
아, 그거 사올걸! 이거 말고 더 양 많고 이거랑 비슷한 맛 있는데 그거 살걸.
뭐?
그게 생각이 안 나.
내가 내가
유미칩? 유미칩이 아닌데 그 웹툰, 웹툰에 나오는 캐릭터 칩 있어.
아, 일로 와. 야, 근데 이거랑 이거랑 비슷한 맛 아니야?
응, 응.
얘랑 그치?
응. 응. 근데 얘도 똑같아 있어, 얘도.
모양만 다르지? 어? 과일맛 빵빵하게 넣어가지고.
응, 맞아.
헐, 내가 볼 때 다 먹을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먹는 속도를 보면?
맛있다. 그래, 근데 이제 드라마도 다 봐가지고. 난 아직 안 봤는데 하나.
뭐?
이태원 클라스. 야!
<laughs> 지금 근데 볼만한 게 있나 요즘에?
아니, 그게 안 들어지는 걸 어떡하라고. 그러게. 이태원 클라스 재밌다니까?
응?
낭만 닥터도 다 봤고. 근데 약간 진짜 약간 어른 만화 같아.
어.
막 죽는 거 나오긴 하는데.
어떤 거? 드라마 이름 제목이 뭐야?
이태원 클라스 내가 맨날 보던 거.
응?
이태원 클라스.
이태원클라스 누가 나와?
그 박서준이랑 <laughs> 김다미? 그런 사람들이랑.
아, 근데 그거 옛날에 했던 거 아니야?
옛날에 했던 거 아니야?
박서준?
아, 김비서가 왜 그럴까가 박서준 아니야?
맞아, 그거 옛날에 했던 거 아니야? 아, 그거 아니야?
아니야, 그거 다른 거잖아.
그럼 뭐
이번에 새로 나온 거. 머리가 약간 이렇게 머리 이렇게 잘랐어. 응, 박세로이.
머리 어떻게?
이렇게.
응?
아!
응?
조용하세요.
<laughs> 그러면 설명을 해봐. 어디 눈 밑에? <laughs> 이렇게?
밤처럼.
밤처럼? 밤톨처럼? 머리 잘라?
아니 그게 그게 가게 아니 어 박서준이 박세로이가 운영하는 가게가 단밤이라는 가게인데 그 가게 제목에 맞춰서 머리를 잘랐나 봐.
누가 남자가?
아닌가?
그러니까 옛날 그거 비서 그 드라마 말고
응.
그, 그 다른 그 걔 거기서 나온 애가 다른 드라마를 한다는 거지?
어, 어.
근데 여자 주인공은 다른 애라는 거네?
응. 맞아.
어? 그거 또 엄청 본 거 그거? 그 거기서 일하기로 했어요 그거?
어?
어떤 남 일하기로 여기서 나 나 응 근데 남자애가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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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그 내가 울었다는 드라마.
그러니까 남자애가 어 내가 여, 여기서 일할 건데 했던 아니 그러니까 여자애가 갔는데
에? 남자애 말고 여자애가. 아, 아, 어 맞아. 여자 갔는데 남자애가 어, 내, 아 누가 이래, 여, 여자애가 누가 이래요 이랬는데 남자애가 아 내가 여기서 이래요.
응 내가 여기서 일하기로 했는데 그거 걔 음.
어 그거 맞아, 그거 맞아. 어, 엄마 어떻게 알아? 엄마 앞에서 봤었어.
나 언제 봤어?
응. 근데 그게 조금 보다가 계속
그, 그럼 주인공이 누구야? 그 여자애야?
아니?
그
주인공은 제일 중심적인 주인공은 박세로이 박서준이고 그 주변의 주인공은 그 남자애를 박서준.
박세로이? 아, 박서준은 알아. 근데 박세로이는 얼굴 생각이 안 나.
아니 박서준이 박세, 박세로이 역할을 맡은 거야.
아 그래?
내용에서 그 내용에서.
<laughs> 박서준이 그 극중에서 역할이 박세로이라는 거라.
응, 박세로이.
그럼 여자 주인공 말이야. 여자 주인공 나올 거 아니야.
여자 주인공은 어 제일 제일 약간 두 명으로 나뉘는데 그 두 명이 그 박세로이라는 박서준 그 사람을 가지고 사랑 싸움을 하는 걸걸?
박서준이 그러니까 박세로이라는 사람.
아니 그 여자 두 명이 박서준을 사랑 싸움을 하는 거라고.
그러니까 그 여자 두 명 주인공이 누구냐고.
김담이랑 또 한 명 있는데 이름이 기억 안 나.
신입이 신입 신이냐? 아니 엄마 모르겠네요.
약간 엄마 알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야. 그런 비주얼은 뭐야?
궁금해. 음. 그 다른 거로 나 나오진 않았어?
엄마가 내가 그거 드라마 본다고 했는데 엄마 다른 거 보려고 했었잖아.
그 내용이 뭐야?
내용이?
이거 그
그 또 그 제일 회장이
그 또 그 그거야? 또 부잣집 아들이야?
어 아니 봐봐 제일 아니 봐봐 제일 회장에 음식점이 있는데 그 사람이 요리나 뭐 어쩌고저쩌고 잘해서 막 했는데 앞에 설명했을 거 저번에 엄마한테 막 뭐 어떤 그 회장의 아들 때문에 그 박서준의 아빠가 죽고 박서준은 그게 짜증나서 막 폭행하다가 감옥에 가고 다시 칠 년 후에 가게를 차려서 뭐 하다가 갑자기 걔를 만, 걔 여자애 김담이라는 그 여자애 사이, 소시오패스를 만나서 뭐 이런저런 한 얘기일걸?
아유 짜증나. <laughs> 드라마 뻔해. 응. 아빠가 응. 응. 근데 또 걔가 그 회장의 딸이고.
아니야.
<laughs>
아니 그, 그 학생 때부터 좋아했던 여자애랑 그리고 김담이라는 소시오패스 여자애가 이렇게 둘이 있어.
응. 어, 아.
근데 박서준은 학생 때부터 십 년을 좋아했으니까 얘를, 어, 얘를 계속 좋아하다가 얘가 이제 뭔가 약간 살짝 배신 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거야.
응, 걔를 좋아해? 응. 응.
그래서 이 소시오패스 여자애가 얘를 좋아하고 이렇게 둘 다 좋아해서 뭐 어찌저찌 하는 얘기.
그래? 삼각관계야, 삼각관계.
응?
삼각관계.
응.
나 그 남자애들은
아니야! 어! 그리고 그 남자애가 소시오패스를 좋아해. 그 내가 여기서 일하는데 그 남자애가 내, 아, 내가 여기서 일하는데 그 남자애가 소시오패스를 좋아해.
남자애가? 아, 아. 그러니까 그게 십 년 동안인가? 좋아했던 그 여자애를 좋아하는데 걔가 약간 배신 아니 배신을 깨려고 하는데.
응. 걔가 그 부잣집 그 뭐지 부잣집 그 아빠랑 아들이랑 그 밑에서 일을 하고 있어.
응.
그 음식점에서.
아, 그래서 아.
알겠어, 뭔 말인지. 그러니까 그 옛날에 사귀었, 아니 그 얘가 좋아했던 그 여자애는 이제 자기가 일하는 그 부잣집 아들을 좋아하고, 맞지?
음, 음. 부잣집 아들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뭐 그 아 걔가 좋아해.
응.
부잣집 아들이 여자를 좋아해. 그 십 년 지기 그
아. 근데 결심을 떼려고 한다는 건 뭐야? 걔가 넘어가려고 한다는 거야?
어 막 얘한테 막 아 그 어 당신의 아들이 거기 어 운영하는 거 아니냐고.
응. 걔가 자꾸 막. 응.
그리고 그 소시오패스를 좋아했던 남자애가 걔 부잣집 아들인데 그 부잣집 아 부, 그 뭐지 성격 나쁜 부잣집 아들이 그 아들 그 성격 좋은 아들한 아들한테 맨날 어릴 때 때린 거야.
응. 응.
맨날 짜증나는 거 있으면 걔한테 때리고 그러는 거야. 근데 저번에 봤던 것이
그러면 그 부잣집 아들도 걔 서준이가 걔랑 연관이 있는 애야? 옛날부터 알던 애야? 나, 나 바본가 봐.
아니?
나 이해를 못해.
아니 그 영화 옛날부터 알던 애가 아니라 소시오패스랑 친구였어. 걔 남자애 착한 딸 남자애가 부잣집 착한 딸 남자애가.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얘가 뭔 소린지 모르겠어.
부잣집 착한 딸.
그냥 드라마 봐. 그래 드라마 보자.
아니, 네가 설명해봐 그럼.
나?
간단 명령하게. 응.
나 몰라. 오늘 몰라.
나 안 봤어.
나만 봐.
<laughs> 뭐야? 음. 네가 봤을 때는 어떤 사람이 나은 것 같아? 근데 어차피 뭐 드라마에서 분명히 얘가 착하게 나오고 나쁘게 나오고 그렇게 구분을 해버리니까, 그치?
일단 그 배 아가 근데 그 그러니까 소시오패스 걔가 분명 박서준이랑 뭘 어떠, 어떻게 해서든 싸우게 될 거고 싸!
응.
싸우게 될 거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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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귀게 될 거고 이 여자애는 뭐 망하거나 그러게 될 거고 뭐 아, 아저씨 그 부잣집이랑 아들 막 해서 다 망하게 될 거고.
열심히 설명하는 거 진짜 한다. <laughs> 그럼 그게 아직 끝나진 않아. 현재 지금 하는 거야? 하고 있는 거야?
응. 근데 몇 편이 남아 있는 몇 편을 못 봤어 내가. 아 왜 그래?
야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봐봐, 먹, 못 먹는다더니 다 먹어가.
아니 근데 나 배불러.
음, 나, 그럼 너 이거 먹어. 너 하나짜리 좋아한다며.
맞아.
<laughs> 자. 아니야, 아니야, 먹어.
아니야 근데 한 개짜리가 아니야. 맛있어.
이거 비슷한, 아니 근데 이거 비슷한 거 그거 있어.
콘칩이 이렇게 생겼잖아.
인, 옛날 과자 인디안 밥이라는 거.
콘칩. 아 알아. 근데 그거 그거는 씨지 아니 그 아니 그 엄마 그 엄마 인디언밥 좋아하지 않아?
근데 걔는 좀 딱딱하지. 표면 그치? 얘는 부드러운.
인디언밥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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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거기에다가 설탕 조금 넣고 우유 넣고 먹으면 맛있대.
옛날에도 그런 설명이 있었어. 응. 아무튼 다 먹었네.